eju수학 수학 1-A 18강 시작하겠습니다. 보시죠. 18번째 테마로 독립한 시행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볼 텐데요. 오늘 배우게 될 내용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한 가지 내용이 뭐냐면 독립한 시행의 확률이란 무엇이냐, 그리고 독립한 시행의 확률을 우리가 어떻게 구할 것이냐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것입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독립한 시행의 확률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독립이라는 얘기에 대해서, 독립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독립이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어떤 사건이 일어나고 어떤 사건이 일어나고 그 다음 또 다른 어떤 사건이 일어났다고 했을 때 처음에 일어난 사건이 뒤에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지 않으면 우리가 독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처음에 일어나는 사건이 뒤에 일어난 사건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면 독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영향을 미치면 어떻게 되냐면 종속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독립한 시행의 확률이란 무엇이냐면, 자, 앞에 일어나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 뒤에 일어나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확률을 독립한 시행의 확률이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두 개의 독립한 시행 S하고 T가 있답니다. 그 S하고 T에 대해서, 자, 독립한 시행 S는 사건 A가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독립한 시행 T에 대해서는 사건 B가 일어나는 사건을 우리가 C라고 하십시다. 그러면 이 C라는 확률은 우리가 어떻게 구할 것이냐면 바로 이렇게 구하죠. 자, 사건 A가 일어날 확률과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을 서로 곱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지금 내용적으로만, 이론적으로만 우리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선생님이 잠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명중률이 3분의 1인 포수가 있다라고 하십시다. 이 포수가 두 발의 총을 쏘았을 때 두 발 모두 명중시킬 확률은 어떻게 되느냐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면 첫 번째 명중시킬 확률이 3분의 1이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명중시킬 확률이 또 3분의 1입니다. 그래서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해서 9분의 1이 두 발 모두 명중시킬 확률인데, 여기서 우리가 살펴보면 첫 번째 명중시키는 확률과 두 번째 명중시키는 확률이 서로 영향을 주나요? 주지 않죠. 그래서 첫 번째 일어날 확률이 뒤에 일어날 확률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때 우리는 독립한 시행의 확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다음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세 개의 독립한 시행이 있습니다. 위에서는 두 개의 독립한 시행이라고 했는데요. 이번에는 독립한 시행이 세 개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독립한 시행 X, Y, Z에 대해서, 자, X라는 독립한 시행 X에 대해서는 사건 A가 일어나고, 독립한 시행 Y에 대해서는 사건 B가 일어나고, 독립한 시행 Z에 대해서는 사건 C가 일어나는 사건을 우리가 D라고 하십시다. 그러면 이 D라는 확률을 어떻게 구하느냐? 바로 이렇게 구하죠. 자, 위에 있는 내용을 좀 더 확장시킨 것 뿐이죠. 자, A가 일어날 확률에 B가 일어날 확률에 C가 일어날 확률을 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마치 또 이것과 똑같은 거예요. 아까 선생님이 포수 얘기를 했죠. 자, 명중률이 3분의 1인 포수가 총을 3발 쐈을 때 뭐냐면 3발 모두 명중시킬 확률은 어떻게 되냐라고 했을 때, 자, 처음에 명중시킬 확률 3분의 1, 두 번째 명중시킬 확률 3분의 1, 세 번째 명중시킬 확률 3분의 1 해서 총 27분의 1 이렇게 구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고요. 간단한 내용인데 우리가 이론적으로 접근하다 보니까 약간 어려울 수도 있지만 그래도 문제 풀다 보면 쉽게 느껴질 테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좀 더 확장시켜 보면 바로, 자, 4개 이상의 독립한 시행에 대해서는 어떻게 한다고요? 자, 위와 같은 방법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4개의 독립한 시행의 확률은 뭡니까? 자, 4개를 서로 곱하면 되겠죠. 처음에 일어날 확률, 두 번째 일어날 확률, 세 번째 일어날 확률, 네 번째 일어날 확률을 모두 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독립한 시행의 확률을 여러분들이 간단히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부터 이론을 공부했으니까 이제 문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1번 독립한 시행인데요. 이 문제는 한 개의 주사위를 3회 연속하여 던졌을 때 다음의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하는 문제인데요. 갈로 1번 문제는 바로 뭐냐면 모두 2 이하의 눈이 나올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하는 거고요. 자, 한 개의 주사위를 3회 연속 던졌을 때 뭐냐면 3번 모두 2 이하의 눈이 나올 확률을 구하라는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갈로 2번은 1회의 눈에는 1의 눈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2회의 눈에는 짝수의 눈이 나오고요. 3회의 눈에는 3의 배수의 눈이 나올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그 다음 갈로 3번 문제는 3회의 눈이다 라고 하는 게 뭐냐면 첫 번째 던지고 두 번째 던지고 세 번째 던진 그 눈의 곱이 짝수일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문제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갈로 1번부터 자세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개의 주사위를 던졌을 때 <clears throat> 3회 연속 던졌을 때 다음의 확률을 구하세요. 자, 모두 2 이하의 눈이 나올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한 건데요. 자, 한 번 던졌을 때 2 이하의 눈이 나올 확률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자, 2 이하의 주사위를 던져서 2 이하의 눈이 나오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죠. 1의 눈이 나오는 경우랑 2의 눈이 나오는 경우. 자, 그래서 구하는 확률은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렇게 6분의 2가 되겠죠. 약분하시면 3분의 1의 확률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한 번 던지고 두 번 던지고 세 번 던졌으니까, 자, 처음에 던져서 2 이하의 눈이 나올 확률이 3분의 1이고 두 번째도 3분의 1이고 세 번째도 3분의 1이 되겠죠. 자, 그래서 확률은 바로 이렇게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은 27분의 1이라는 확률을 얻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을 27분의 1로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자, 어렵지 않죠? 간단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갈로 2번으로 넘어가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로 2번은 뭐냐 하면 바로 이런 거죠. 자, 1회, 자, 한 개 주사위를 3회 연속 던진 건 똑같고요. 자, 1회의 눈에는 1의 눈이 나오고요. 2회의 눈에는 짝수의 눈이 나오고요. 3회의 눈에는 바로 3의 배수의 눈이 나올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하는 건데, 자, 여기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1의 눈이 나올 확률과 그 다음에 짝수의 눈이 나올 확률과 그 다음에 3의 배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각각 독립인 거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우리가 독립일 때 독립한 시행의 확률은 각각의 확률을 구해서 곱한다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자, 그 내용을 인지하시고 문제를 풀어보세요. 자, 그러면 첫 번째 1의 눈이 나올 확률이 어떻게 될까요? 자, 1이라는 눈은 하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1의 눈이 나올 확률은 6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짝수의 눈은 세 가지 경우가 있죠. 그쵸? 자, 그래서 구하는 확률은 6분의 3이 되겠고요. 약분하면 2분의 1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3의 배수는 어떻게 될까요? 3의 배수는 두 가지 경우가 생기죠. 그래서 3의 배수의 확률은 6분의 2가 되고 약분하시면 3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1의 눈이 나올 확률과 그 다음에 짝수의 눈이 나올 확률과 3의 배수의 눈이 나올 확률은 각각 어떻다고요? 독립이다. 독립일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각각의 확률을 곱한다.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래서 구하는 확률은 바로 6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3분의 1에서 36분의 1이라는 확률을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정답을 36분의 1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갈로 3번으로 넘어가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개의 주사위를 3회 연속 던지는 건 같고요. 3회의 눈, 그러니까 첫 번째 나오는 눈, 두 번째 나오는 눈, 세 번째 나오는 눈의 곱이 짝수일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3회의 눈을 곱했을 때 짝수가 나온다라고 하면 그 3회 중에 한 번이라도 짝수의 눈이 나오면 곱해서 다 짝수가 나오는 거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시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3회의 눈의 곱이 짝수일 확률을 구하는 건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어렵다고 봐야죠. 왜냐하면 3회 중에 적어도 한 번만 짝수가 나오면 바로 짝수일 확률이 될 테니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앞전에 배웠던 여사건의 확률 기억나십니까? 그 여사건의 확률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푸시면 훨씬 더 편하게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직접 몸으로 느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자, 3회의 눈의 곱이 짝수인 경우에 정반대일 확률을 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3회의 눈의 곱이 홀수일 확률을 구해서 1에서 빼주시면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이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그거 생각하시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의 눈의 곱이 짝수. 그러면 자, 어떻게 할까요? 자, 전부 다 홀수일 확률을 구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홀수일 확률을 어떻게 구하나요? 자, 홀수일 확률은 6분의 3이 되겠죠. 처음에 홀수가 나올 확률은 6분의 3. 세 가지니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홀수가 나올 확률도 6분의 3. 세 번째 홀수가 나올 확률도 6분의 3. 서로 독립이죠. 독립이니까 각각의 확률을 곱한다 이렇게 된 거고요. 그래서 홀수 1 확률을 구하고요. 1에서 빼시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3의 눈의 곱이 짝수일 확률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계산하시면 8분의 7의 확률을 얻을 수 있는데요. 정답을 8분의 7로 체크하시면 여러분들이 정답을 맞출 수 있겠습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요거 정리 잘 하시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제 2번 독립한 시행의 확률과 가법 정리인데요. 갑, 을에 두 개의 주머니가 있답니다. 갑, 을에 두 개의 주머니가 있고, 갑의 주머니에는 빨간 공 4개와 흰 공 3개가 있고, 을의 주머니에는 빨간 공 2개와 흰 공 5개가 들어있답니다. 자, 지금 주사위를 던졌을 때 이 이하의 눈이 나오는 것은 갑의 주머니에서 2 이하의 눈이 나오는 것은 갑의 주머니에서, 3 이상의 눈이 나오는 것은 을의 주머니에서 두 개의 공을 꺼낼 때, 두 개의 공을 꺼낼 때 두 개 모두 빨간 공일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다시 한번 요약 정리하면, 자, 갑의 주머니가 있고 을의 주머니가 있답니다. 그런데 주사위를 던져서 2 이하의 눈이 나오면 갑의 주머니에서 빨간 공 두 개 꺼낸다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3 이상의 눈이 나오면 을의 주머니에서 빨간 공 두 개를 꺼낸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보십시다. 자, 주사위의 눈이 2 이하인 것은 갑의 주머니에서 꺼내놓은 공 두 개가 모두 빨간 공인 사건을 A라고 하십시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주사위를 던져서 2 이하의 눈이 나왔을 때 갑의 주머니에서 빨간 공 꺼내는 사건을 A라고 하십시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갑의 주머니에서 빨간 공 두 개 꺼내는 사건을 A라고 하십시다. 자, 그 다음에 주사위의 눈이 3 이상은 을의 주머니에서 공을 꺼내는데 그 공 두 개가 모두 빨간 공인 사건을 B라고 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을의 주머니에서 빨간 공 두 개 꺼내는 사건을 B라고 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갑의 주머니에서 빨간 공 두 개 꺼내는 사건을 A, 을의 주머니에서 빨간 공 두 개 꺼내는 사건을 B라고 했을 때, 자, 그 확률은 어떻게 구할 것이냐? 자, 바로 이 이하의 눈이 나오면 어떻게 한다고요? 갑의 주머니에서 빨간 공 두 개를 꺼낸다라고 했죠. 자, 그래서 갑의 주머니에서 빨간 공 두 개를 꺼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자, 이 이하의 눈이 나올 확률, 주사위를 하나 던졌을 때 이 이하의 눈이 나올 확률은 바로 어떻게 되나요? 6분의 2가 되겠죠. 6분의 2에다가 갑의 주머니에서 빨간 공 두 개 꺼낼 확률을 곱하는 거죠. 왜냐하면 주사위를 던졌을 때 이 이하의 눈이 나올 확률과 갑의 주머니에서 빨간 공 두 개 꺼낼 확률은 서로 독립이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독립일 때는 서로의 확률을 구해서 곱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아까 갑의 주머니에서 빨간 공 꺼낸 사건을 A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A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바로 2 이하, 주사위 하나 던졌을 때 2 이하의 눈이 나올 확률에다가 그 다음에 갑의 주머니에서 빨간 공 두 개 꺼낼 확률은 전체 7개 중에 2개의 공을 꺼내죠. 그리고 빨간 공 4개 중에 2개를 꺼내면 빨간 공 2개 꺼낼 확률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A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2 이하, 주사위를 던졌을 2 이하의 눈이 나올 확률 곱하기 빨간 공 꺼낼 확률. 이해됐나요? 자, 그래서 계산하시면 21분의 2라는 확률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바로 3 이상의 눈. 자, 3 이상의 눈이 나오면 바로 어디요? 어뢰 주머니에서 빨간 공 2개를 꺼낸다라고 했죠. 자, 그러면 3 이상의 눈이 나올 확률은 어떻게 되나요? 6분의 4가 되죠. 그죠? 여기 4가지가 있으니까. 게다가 이제 어뢰에서 빨간 공 2개 꺼낼 확률. 자, 우리가 어뢰 주머니에서 빨간 공 2개 꺼낸 사건을 아까 B라고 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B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3 이상의 눈이 나올 확률, 주사위 하나 던졌을 때 3 이상의 눈이 나올 확률, 그 다음에 빨간 공 2개 꺼낼 확률은 전체 7개 중에 2개 꺼내고요. 빨간 공 2개 중에 2개 꺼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리하면 주사위 하나 던졌을 때 3 이상의 눈이 나올 확률 곱하기 그 다음 어뢰 주문에서 빨간 공 꺼낼 확률. 각각 독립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곱하는 겁니다. 그래서 63분의 2라는 확률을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갑의 주문에서 빨간 공 꺼내는 것과 을의 주문에서 빨간 공 꺼내는 사건은 뭡니까? 자, 얘네들은 어떻게 해요? 합사건의 확률이죠. 즉, 가법정리. 가법정리. 자, 겹치지 않죠? 그죠? 겹치지 않으니까 가법 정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A 또는 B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인 거죠. 그죠? 갑의 주문에서 빨간 공 2개 꺼낼 확률과 을의 주문에서 빨간 공 2개 꺼내는 확률은 서로 뭡니까? 서로 배반 사건인 거죠. 배반 사건. 이해됐습니까? 자, 배반 사건일 때는 우리가 가법 정리를 이용해서 확률을 구한다. 자, 그래서 A가 일어날 확률 더하기 B가 일어날 확률을, 그래서 21분의 2 더하기 63분의 2를 더하시면 63분의 8이라는 확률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을 63분의 8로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자, 약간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차근차근 정리하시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 잘 하시고요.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제 3번인데요. 자, 독립한 시행의 확률과 가법 정리 하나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험생이 있어요. 수험생 A, B, C 3명이 있는데 이 3명이 각각 자기가 지망하는 학교에 합격할 확률이 바로 각각 5분의 3, 4분의 3, 3분의 1이래요. 그때 다음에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자, 갈로 1번은 3명이 모두 합격할 확률을 구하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갈로 2번은 2명만 합격할 확률을 구하라고 했고요. 세 번째는 적어도 1명이 합격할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한 겁니다. 자, 문장은 간단하니까 금방 이해되시죠? 문제의 뜻이. 자, 그러면 갈로 1번부터 자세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명 모두 합격할 확률이 어떻게 되냐? 자, A라는 사람이 합격할 확률, 그리고 B라는 사람이 합격할 확률, C라는 사람이 합격할 확률이 서로 어떻다고요? 독립이죠. 서로 영향을 미치지 않지 않습니까? 자, 그쵸? 자, 그래서 뭐냐면 <clears throat> 자, 풀어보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림이 아주, 자, 우리가 참 선망의 대상인 동경대학입니다. 그쵸? 자, 이렇게 세 명의 학생이 모두 합격할 확률은 어떻게 되냐면 바로 이렇게 구하면 되죠. 각각 독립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면 A가 합격할 확률이 5분의 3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B가 합격할 확률이 4분의 3이라고 했고요. C가 합격할 확률이 3분의 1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얘네들, 자, A가 합격할 확률, B가 합격할 확률, C가 합격할 확률이 서로 독립이니까 곱하면 되는 거죠. 자, 곱해서 20분의 3이라는 확률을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20분의 3을 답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어렵지 않죠? 되게 간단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갈로 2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로 2번은 좀 더 이제 복잡한데 두 명만 합격할 확률입니다. 자, 두 명만 합격할 확률. 자, A, B, C 중에 두 명만 합격한다고 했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동경대학이 있고요. 예를 들어서 A, B, C 세 명이 있습니다. 근데 이 A, B, C 세 명 중에 한 명은 떨어지고 두 명은 붙으라는 얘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케이스를 분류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자, 어떤 케이스가 있을까요? 바로 이런 케이스가 있는 거예요. 자, 두 명이 합격하는 경우는, 자, A는 불합격하고 B는 합격, C는 합격. A는 합격, B는 불합격, C는 합격. A는 합격, B는 합격, C가 불합격. 이렇게 세 가지 경우의 케이스로 여러분들이 나누어서 확률을 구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직접 판단하셔야 됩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요 각각의 케이스에 대해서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가 합격할 확률은 5분의 3이라고 했고, B가 합격할 확률이 4분의 3이라고 했고, C가 합격할 확률이 3분의 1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케이스, A가 불합격할 확률은 바로 5분의 2가 되겠죠. 왜냐하면 합격할 확률이 5분의 3이니까 1에서 합격할 확률 5분의 3을 빼면 5분의 2가 불합격할 확률이죠. 자, 이해되셨나요? 그 다음에 합격할 확률 4분의 3, 합격할 확률 3분의 1. 각각 독립이라고 했으니까 곱한다라고 했죠. 자, 그래서 10분의 1의 확률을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A가 합격하고 B가 불합격, C가 합격할 확률은 바로 A가 합격할 확률은 5분의 3이지 않습니까? 자, B가 합격할 확률이 4분의 3이니까 1에서 합격할 확률 4분의 3을 빼면 불합격할 확률 4분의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C가 합격할 확률 3분의 1. 독립이니까 서로 곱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20분의 1의 확률을 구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케이스, A가 합격, B가 합격, C가 불합격의 경우는 바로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요. 자, A가 합격할 확률 5분의 3, B가 합격할 확률 4분의 3, C가 불합격할 확률은 합격할 확률 3분의 1을 1에서 빼는 거죠. 그래서 3분의 2. 독립이니까 곱하는 거죠. 자, 그래서 10분의 3의 확률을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얘네들은 각각 뭐예요? 서로 배반 사건이죠. 배반 사건이니까 가법 정리 이용해서 세 개의 확률을 더해서 20분의 9의 확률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요런 문제들은 시험에 출제될 확률이 좀 높겠죠. 그쵸? 이렇게 케이스를 분류해서 각각의 확률을 구해서 가법 정리 이용하는 거. 자, 그래서 20분의 9라는 답을 정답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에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갈로 문제는 뭐냐면 적어도 한 명이 합격할 확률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적어도라는 말 이렇게 나왔을 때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어떻다고요? 앞전 강의에서 여사건의 확률을 이용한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적어도 한 명이 합격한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바로 세 명이 모두 불합격할 확률을 구해서 1에서 빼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네요. 자, A가 합격할 확률이 5분의 3이라고 했잖아요. 그쵸? 자, A가 합격할 확률이 5분의 3이라고 했으니까 불합격할 확률은 5분의 2가 되겠고요. 합격할 확률이 4분의 3이라고 그랬으니까 불합격할 확률은 4분의 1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C가 합격할 확률이 3분의 1이니까 불합격할 확률은 3분의 2가 되겠습니다. 서로 독립이죠. 곱하면 되고 여사건의 확률을 구하는 거니까 1에서 빼시면 바로 15분의 14라는 확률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여사건의 확률. 자, 그리고 독립한 시행의 확률. 자, 그래서 정답을 15분의 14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다음 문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인데요. 예제 4번이 자, 문제 한번 살펴볼까요? 자, 아래 그림에서 도로, 이게 도로입니다. 도로를 A에서 출발해가지고, A에서 이제 이렇게 도로가 있는데, A에서 출발해서 일정한 속도로 진행하는 사람이 있답니다. 자, 그래서 A에서 출발해서 일정한 속도로 B를 향해서 진행하는 사람이 있답니다.
그 사람이 도로의 각 교차점에 동쪽 방향으로 갈 확률이 3분의 2이고요. 북쪽 방향으로 갈 확률이 3분의 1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그 사람이 A에서 B를 통과해가지고 C에 도달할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한 겁니다. 자, 문제의 내용을 조금 정리하면, 자, 어떤 사람이 A에서 출발해가지고 B를 통과해서 C에 도달할 확률이 어떻게 되느냐라고 물어본 겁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여기서 이렇게 이런 모양, 이런 그림을 우리가 예전 강의에서 뭐냐면 한번 본 게 기억이 나실까요, 여러분? 어디서 봤을까요? 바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에서 봤을 겁니다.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기억이 안 나시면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이용해서 확률을 구해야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구할까요? 일단 A에서 B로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해서 그리고 그 확률을 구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여기 지금 뭐냐면 동쪽 방향으로 갈 확률이 3분의 2고 북쪽 방향으로 갈 확률이 3분의 1이라고 했는데 내가 이렇게, 자, 선생님이 이렇게 갔다라고 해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이 B 쪽으로 이렇게 갔다라고 하십시다. 그러면 동쪽 방향으로 한 번 갔으니까 3분의 얼마라고요? 2가 되겠죠. 자, 여기서 여기까지 갈 확률이 3분의 2고요. 여기서 또 여기까지 갈 확률이 3분의 2고요. 또 여기서 여기까지 갈 확률이 3분의 2고요. 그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 갈 확률이 북쪽 방향이니까 3분의 1이 되겠죠. 그러면 3분의 2, 3분의 2, 3분의 2, 3분의 1 이렇게 곱하는 거예요. 그런데 A에서 B로 가는 경우가 이것만 있냐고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죠. 그죠? 그러면 A에서 B로 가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가 있겠죠. 그쵸? 자, 그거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그림이 있죠. 자, 그래서 먼저 A에서 B를 향해, 자, B로 가는 확률은 어떻게 되냐면 일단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같은 것이 있는 여기서 여기 가는 거, 요거를 같은 거 A라고 보고요. 여기서 여기 가는 걸 A라고 보고요. 요걸 A라고 보십시다. A, A, A라고 보고 이걸 B라고 하시면, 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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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자, 이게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나열하는 게 어떻게 된다고요? 자, 전체 서로 다른 개수라고 생각하고 4팩토리얼로 일렬로 나열한다라고 했습니다. 4팩토리얼. 자, 됐나요? 그 다음에 A끼리 바꾸는 거는 뭐냐면 같은 가지수니까 얘가 서로 자리 바꾸는 가지수 3팩토리얼로 나눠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자, 앞쪽 강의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300분의 4팩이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서 자, 3분의 2, 3분의 2, 3분의 2, 3분의 1 이렇게 곱한다라고 했죠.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요걸 계산을 하시면 81분의 32라는 확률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A에서 B까지 왔고, 이제 B에서 C까지 가야 되겠죠? 자, B에서 C로 향하는 확률은 어떻게 되냐면 또 같은 겁니다. 자, 요거를 A라고 하고 요거를 B라고 하고 요걸 B라고 하면 자, 어떻게 되나요? A, B, B. 자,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되나요? 서로 다른 거라고 생각하고 3팩토리얼 가지, 그 다음에 같은 거 두 개를 바꾸는 가지수 2팩토리얼로 나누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3분의 2죠? 동쪽 방향. 그 다음에 북쪽 방향 3분의 1, 3분의 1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3분의 2 곱하기 3분의 1의 제곱이죠. 자, 그래서 계산하시면 9분의 2의 확률을 구할 수 있는데, 자, A에서 B를 통과해서 C에 도달할 확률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쵸? 자, 그래서 뭐냐면 바로 A에서 B를 통과해서 C에 도달할 확률은 81분의 32 곱하기 9분의 2가 되겠죠. 자, 이거는 우리가 독립한 시행의 확률에서 어떻게 되나요? A에서 B까지 갈 확률과 B에서 C까지 갈 확률은 서로 독립이다. 그쵸? 자, 독립이기 때문에 각각의 확률을 구해서 곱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계산하시면 729분의 64라는 확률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래서 정답을 바로 729분의 64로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자, 오늘 공부한 독립한 시행의 확률, 여러분들이 좀 잘 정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지금까지 기출문제를 좀 잘 살펴보면 독립한 시행의 확률은 그다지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혹시나 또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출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잘 정리해 놓으시고 확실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